배우가 근데 진짜 그 남자 생각보다 남자들이 또 멋있어요. 걔 존잘이란 말이야.
맞지. 뭐야, 김우빈, 김우빈.
나 근데 나 왼쪽이긴 해.
아, 근데 김우빈이야.
너 한번 더 소중 한 표 던져봐 어디.
아, 나 진짜 어려워.
<laughs> 아니 너는 진지하게 고민하지 말고 이렇게. 아 근데 지성도 진짜 멋있는데.
아, 나 오른쪽 그 상속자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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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나 선수 잘 안 봤는데.
어, 아.
그리고 김우빈이 그 얼굴이 공룡상이잖아.
나는 나 김래원인데.
준기형, 준기형.
해바라기.
아, 나도. 그래.
해바라기. 김준영은 나가 있어.
윤현민이다 이거.
아 근데 나 알아?
누구냐, 윤.
나 왼쪽은 몰라. 오른쪽은 나 오른쪽 그 사람 나 그거밖에 안 나는데.
나 오른쪽 당연하지밖에 기억 안 나. 그 윤은혜 이거.
나는 그거. 난 아저씨. <laughs> 아, 아저씨 그 사람 아닌가?
아, 아저씨에 나온 사람이야?
몰라, 기억 안 남.
패스, 윤현민. 아!
아, 안 돼, 안 돼.
최시원, 최시원.
나 최시하면 단무지 짤막이 <laughs> 단무지 짤막이 생각 안 나거든.
배우로 나오냐 왜?
이건 둘 다 약간 그거잖아. 중년의 느낌.
아, 둘 다
중년 배우. 근데 미소가 진짜 건치미소 미쳤다 근데.
하균이 형으로 가자.
<laughs> 건치미소가 이거 너무 매력적인데?
드라이브 새로 깔았어요.
어, 변요한.
변요한은 근데 진짜 존잘이야 진짜.
변요한이 어디서 나와?
미생.
미생.
미생. 나 최고지. 어, 서강준.
와.
서강준이다.
와.
미쳤다.
근데 왼쪽도 근데 좀 유명한데.
그렇긴 한데
나 서강준.
아 근데 이거는
서강준은
어.
근데 임시완 진짜 잘생겼다.
둘 다 잘생겼다.
남주혁도 잘생겼는데 임시완 약간 댕댕이상이잖아.
저 얼굴로 1년 살아봤으면 좋겠다.
봉골레 하나로 가자. 봉골레로 가야 돼 이거는.
그래, 봉골레로 가야 돼.
봉골레 씨.
고수, 고수,
고수?
아, 나 고수.
부야오 샹차이?
고수, 고수. 누군지 모르겠다.
아, 둘 다 누군지 몰라?
어.
와, 이걸 모른다고? 진짜 말 안 된다 이거는. 유연성은 여기 지붕킥 나온 사람이고, 윤시윤은 이 사람은 응팔에도 나왔는데
지붕 뚫고 하이킥? 나 응팔 안 봤어.
이걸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돼 진짜.
응, 응팔.
한국인 아니야 이건.
어디서 본 얼굴인지 아나?
나 어디서 보긴 했는데 진짜 몰라.
어디서?
이 사람은 김탁구에도 나오잖아.
김탁구도 안 봤어.
아, 윤시윤?
아, 나 윤계상.
장첸?
<laughs> 잠시만. 계상이 형 존나 좋아.
근데 여진구는 진짜 목소리가 미쳤는데 진짜.
아니, 목소리라는 거 아니잖아. 이상형으로 하는 거잖아.
와, 미쳤다.
와, 소지섭이랑 조인성이야.
와, 진짜 미쳤다.
어렵네.
난 조인성이긴 해.
이거는 우승 후보잖아.
난 인성이 형이야.
난 소지섭.
와, 근데 나도 조지업인데 이거 눈썹 미쳤는데.
아, 그래?
약간 뱀눈상이잖아 약간.
맞아, 맞아. 원빈 닮았다.
각도가 약간 톡 쏘는 베이겠는데?
그치?
아까부터 저분 약간 사진 좀 잘 쓰.
와, 정의.
이 사람 어디 나오는데?
정혜인을 몰라?
이 사람 뭐 거기 나오지 않아? 시그널? 아닌가?
그 밥 잘 사주는 옆집 누나에 나온.
그게 뭔데? 모른다. 근데 또 이런 또 네임드는 뽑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지, 맞지. 어, 최다니엘도 네임드 아니야?
개인적으로? 동건이 형은 좀 약간, 동건이 형은 약간 항상 나오잖아. 3대 얼굴.
그렇긴 해. 난 동건이 형.
응.
권성우 미쳤다. 상우 형이다. 다 나왔는데 그냥 지리는. 와, 강동원까지 나왔어.
어이, 큰일 났다 이거. 우승 후보들이. 오우.
아, 너 잘생긴 남자 원빈 빼고 다 나온 것 같은데?
진짜 미쳤네 이거.
미쳤다.
야, 나 일단 고수의 뭘 별 보진 않았거든. 본 적이 없어.
나 공유를 많이 보긴 했어 나도.
나도 공유가 조금 더 많은 TV에서 많이 본 것 같아.
음. 아, 정해인도
아, 근데 너무 분위기가 너무 다르다 근데. 진짜 댕댕이상해. 난 얘.
혜인, 임시완,
임시완? 아니 형 나랑 좀 다른데 이거 약간 댕댕이상을 좋아하네.
권상우.
권상우?
난 장동건보다 권상우가 좋더라. 모르겠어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단무지, 단무지, 잠시만.
아 이거 약간 그룹 있다 이거.
어우, 진짜? 잘생겼다.
이거 약간 너무 아빠상이랑 남친상 아니야?
맞아. 어, 반반 갈릴 것 같은데?
약간 10대 상이고 약간 20대 상인 것 같은데.
맞아. 김우빈 좋아하는 여자 되게 많거든.
근데 또 강동원이지. 어쩔 수 없다 이거는. 갈 때 됐어 정우 형.
그렇지.
정우는 젖잘싸 이 정도면.
우린 젊잖아 아직.
근데 수트핏 미쳤네 둘 다. 난 개인적으로 오른쪽이야.
나도 오른쪽이야.
이 사람 좀 매력적인 걸로 알고 있어.
난 지창욱.
승경 저잘싸다 이 정도면.
응.
오래 했잖아. 그냥 보정할 필요 있어.
남자 이상형 저거 하면서 뭐 이렇게 신났어?
미쳤다니까 니 생긴 게.
와, 야, 여기보다 너 보니까 쭈꾸미 한 입인데?
생기다 말았냐 어떡해.
2시간 전 봤어.
아, 나 권성우.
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권상우충이야 형은?
2시간 이렇게 하는.
존나 상남자처럼 생겼잖아.
상남창처럼 최시원 형이 더 잘생긴 것 같은데?
잘하잖아, 그렇게. 미쳤어?
남자의 상징이잖아 거의.
절대 아닌데?
포춘 쿠키맨.
나한테 뭐 보람 간다고 뭐라 했던 것 같은데 옛날에.
흑백 사진 좀 내가 봤을 때 반칙이야. 약간 흑백 사진이라 개 잘 나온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. 지섭이 형이다.
지섭이 형이다 이거.
왜 보고 있어?
좀 치잖아 근데 좀. 확실히 좀 치잖아.
좀 따라가 보려고.
눈빛 미쳤네.
김래원 아니야?
응.
에이, 추노 안 봤어?
나는 장혁이야. 근데 이 새끼가 김래원을 좋아해.
추노 안 봤냐고.
성경은 나가 있어 뒤지기 싫으면.
유형, 유형.
공영.
유형.
이미 결승전 나갔어 이미.
소영?
소영이지.
소영이잖아 이거는.
동원이 형이지.
강형?
말하지 말자 좀.
형 민호 형이다.
이거는 왼쪽 감성으로 가자.
어쩔 수 없.
근데 누구 뽑을 건데? 너 감성으로 해봐 어디.
아, 공유가 최근에 많이 나오긴 했는데 상호 형은 근본대우야.
요즘 너무 안 하잖아.
아, 그렇긴 해. 그렇긴 한데
일을 너무 안 하시긴 해. 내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.
강영.
근데 진짜 잘생겼다.
잘생긴 걸로만 따지면 공유 아니야?
약간 어떤 근데 무슨 말로 하는지 알 것 같아.
맞잖아.
약간 어떤 말로 한 건 알 것 같아.
아유, 무슨 말인지 알지. 그치.
여기 설명하기 힘들지만.
둘 다 사진 개잘 나왔다 근데.
약간 근데 진짜 강동원 미쳤다 근데.